자, 안녕하세요 우리 구독자 빵구쟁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쌈돌이TV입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오랜만에 1001 서버에 들어오니까 요런 게 떠 있더라고요. 요게 뭔가 싶어서 눌러봤는데 왕의귀환 게임을 접었다가 새로 시작하는 사람들을 위한 요런 이벤트가 있더라고요. 알고 있었습니까? 이렇게 황금 열쇠도 10개나 주고 4일 가속권도 주고 황금 뚝배기도 주고 뭐 많이 줍니다. 이렇게 귀한 선물이라고 해서 3,900원짜리인데 5번 가속을 100개를 준다고요. 귀환실은 이건 뭐야, 카일라 요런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다, 한번 해보자. 일단 하나씩 살펴봅니다. 왕의귀환, 이거는 이제 로그인할 때마다 선물을 주는 건데 8일차 되면 황금 뚝배기를 2개나 줍니다. 500보석에. 그러니까 이제 새로 시작하는 사람들 옛다 하고 던져주는 느낌이고, 이거는 로그인할 때마다 받는 거다. 그리고 제왕의 길, 이거는 하루하루 여기 있는 거 채집하면은 요거 제왕의 길 포인트를 쌓아서 이렇게 보상을 100가지 얻을 수 있는데 100개가 요거다. 4일 가속에 황금 뚝배기 2개. 이것도 하면서도 60분 가속 요런거 나오니까 계속 가속 같은 걸 주겠죠. 이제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 너무 벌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해준 거고, 거기에 귀한 선물 3,900원인데 과연 다음 것도 있는지 궁금하잖아. 그러니까 다음 거 있는지 보자. 내가 안 쓰는 캐릭터지만 3,900원 현질을 해서 보상이 계속 업그레이드 되는지 한번 보자고요. 없네. 귀한 선물은 개떡같이 하나만 준다. 받으면 뭐가 달라지려나? 뭐야, 미나모토를 줘버리네. 이건 뭐야, 봄 선물아? 일단 건 집어치우고, 뭐씨 이거는 뭐 그렇네. 뭐 하나밖에 못 산다. 그리고 카일라 귀환시 시련 안정, 귀환한 지도자와 함께 싸우고 전용 시련에 도전하세요. 이벤트 기간 동안 매일 1회 시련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 이후 계속해서 참가할 수 있지만 보상을 획득할 수 없다. 귀환 시련 이벤트에 참가할 경우 동시에 충돌되는 다른 이벤트에 참가할 수 없다. 일단 요거 한번 보자. 8시간 가속이나 황금 열쇠나 약간 그냥 그거 같죠? 세로니의 위기 같은 느낌이죠. 일단은 뭐 해보면 다 알아. 맞네, 세로니의 위기처럼 스킬까지 똑같네. 그냥 세로니의 위기네. 지금 내 전투력 22,000인 거 보고 나가고 있죠, 이 친구들. 오케이, 시작했고 그냥 뭐 대충 해. 어차피 병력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세로니의 위기랑 완전 똑같구만. 근데 이제 복귀한 사람들, 복귀한 이제 초보자들끼리 그냥 게임을 같이 하는 거다. 복귀한 친구들이라서 이 친구들 도대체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있죠. 누가 봐도 핵 처발리게 생겼다. 25,000, 25,000, 1700, 11만 7천, 30만 <laughs> 딸이한테 갖다 박는데 그냥 죽어나가죠. 답도 없다. 이거는 복귀자들을 위한 게 아니라 그냥 죽여버리는 거다. 복귀자들 염장 지르고 앉았죠.
자, 패스. 그냥 새로운 위기다. 그 다음 새로운 여정. 새로운 왕국에서 새 여정을 시작할 수 있다. 새로운 왕국에서 새 전설을 만드실 수 있도록 일부 물자를 준비했다. 이제 내가 1111 서버에서 게임을 한창 하다가 게임을 접었어. 그리고 나서 이제 뭐 한 1년 뒤에 1111 서버에 접속하면은 내 혼자 전투력 22,000이고 나머지 사람들 전투력 다 1억 넘어가죠. 그러면은 이제 아, 네가 여기에서 적응을 못할 것 같으니까 새로운 서버에서 네가 정착할 수 있도록 지원해준다 하는 이런 시스템이죠. 그러면 완전 새로운 서버 1800 서버에도 생성이 가능하겠지. 이거는 좀 전투력 높은 거에서 이제 이동이 가능한 자, 그게 궁금한데. 자, 이 친구도 오랜만에 로그인하니까 바로 요거 떠있죠. 이게 얼마 동안 로그인을 안 해야 주는지는 모르겠어요. 아무런 공지도 없었던 거라 가지고. 일단은 요거 이동. 지금 내 전투력이 17만이다. 성레벨은 10이다. 원래 같으면 이동이 안 되는데 1800 서버로 이동. 어? 개뿔. 그냥 새 캐릭터를 생성하는 거다. 새 캐릭터를 생성하면은 저 따위가 아까 전에 아이템 그 보상을 준다는 거예요. 이거 아이, 난리 났네. 이거 그것도 못하잖아. 이 튜토리얼 얄짤없이 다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아, 이런 젠장. 괜히 여러분들한테 이거 보여주려다가 지금 튜토리얼 얄짤없이 다 하게 생겼죠.
안정적인 식량
아, 일단 혼자 합니다. 자, 이렇게 보상을 다 깨고 나면은 아까 전에 복귀 보상 요거 주죠. 그래서 이제 다른 사람들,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과 같은 서버에서 같이 처음 시작하지만 요런 보상을 니한테는 더 주겠다. 니는 복귀했으니까. 그런 느낌이죠. 솔직히 옛날 서버 1111 서버에서 만약에 예전에 하던 사람이면 거기서 계속 하는 것보다 이렇게 새로운 서버에서 요거 보상받고 시작하는 게 훨씬 나은 느낌입니다. 그렇다고 뭐 보상이 아주 좋다 요런 느낌은 아니에요. 보상 개똑같죠. 이거 보고 나서 아이, 귀환하고 싶다, 아, 복귀해서 나도 다시 시작해볼까 라는 생각보다는 개똥 연명하고 있네, 이거 가지고 뭐 해먹으라고 이런 생각이 더 많이 들죠. 그냥 복귀 하려면은 새로운 서버에서 하세요. 예전에 하던 거 욕심내서 하려 하지 말고. 어차피 따라가기에 늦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거 왕의 귀환이라는 거 떠가지고 처음 보는 거라 가지고 혹시 모르는 다른 분들도 있을까봐 여러분들 알려주려고 이렇게 깔끔하게 녹화를 했죠. 그럼 뭐다, 빠잉! 끝.